어린이날 에그박사 채집일기와 베스트셀러 묶음 선물 어떠세요? 아이들이 좋아할 책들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에그박사의 짜릿한 채집일기 6권 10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에그박사 시리즈를 특별한 사은품과 함께 13,500원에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어스본코리아의 쏙쏙 과학 세상 태양과 행성 그림책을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흥미로운 과학 지식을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12,600원에 구매하세요. 3위입니다. 아이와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줄 그림책, 착한 엄마가 되어라 얍을 만나보세요. 웅진주니어 우리 그림책 시리즈로 아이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. 10% 할인된 11,700원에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황석영 작가의 따뜻한 시선으로 재탄생한 우리 신화 그림책, 아이의 상상력을 키우는 아이휴먼, 황석영의 어린이 민담집 1권으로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우리 신화의 아름다움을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모두가 소중한 가족을 따뜻하게 그려낸 그림책, 모든 가족은 특별해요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.